여호수아 1장 1절에서 18절까지 용감한 순종입니다. 1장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지게 됩니다. 특히 절대적인 담대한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여 특히 담대히 하여 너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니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주목할 것은 여호수아가 1장 1절에 모세의 시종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에 가서는 24장 29절에 여호와의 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2절에 하나님은 첫 번째 명령으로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강을 건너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창세기 12장 이후로 수백 년 동안 갈망하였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경계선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적인 순간에 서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약속하는데 자손, 복, 땅으로 구분되어지게 됩니다. 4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게 될 그 땅의 경계를 정하는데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세히 보면 남쪽으로는 광야이고 북쪽으로는 레바논이고 동쪽으로는 유브라테스 강이고 서쪽으로는 대해, 다시 말해서 지중해입니다. 이처럼 민수기 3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고 있어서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그들의 눈으로 정확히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바라봤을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땅을 취하고 얻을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절에 가게 되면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여호수아에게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계속해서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약으로 가서 예수님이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세상 앞에서 불안해하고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이야기하시게 됩니다.
6절, 7절, 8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반복해서 강조하는데 특별히 무엇에 대하여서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원하는 것은 어떤 전쟁의 수행 능력이나 행정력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의 모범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은 지금 전쟁과 상관없는 주제를 권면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이 전쟁의 승리 비결은 철저하게 말씀 순종에 있었습니다. 실제로 마지막 24장에 가게 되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만 섬기라라고 촉구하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선언하며 마치게 됩니다. 우리는 순종으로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을 전파하게 됩니다. 신자가 세상의 걱정과 두려움을 마주하게 되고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담대히 살아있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신자와 함께하고 그 어떤 전쟁이라 할지라도 승리하시게 합니다. 우리는 유혹 많은 세상 가운데 속에서 자기 주장과 자만에 빠지지 않고 신앙의 근본을 분명히 세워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모두 좁고 협착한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원하면 담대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